구해야 돼.
응. 어디 고장났어, 어디?
여기.
거기 고장났어?
어떡하지?
빨리,
사고가 나서.
빨리 사고 어디에 났는지 알려줘.
알았어.
이거를 보고 빨리 찾아야지. 어디, 어디?
여기.
저기?
응, 나 보여.
어, 어떻게? 출동이야? 출동. 누구, 누구, 누구?
여기.
폴리?
안 돼, 나 여기인데.
어, 괜찮아, 괜찮아.
아, 내 거야.
아니야, 아니야. 친구 양보해야지.
아니, 내 건데. 내 거요.
어, 됐다, 됐다. 어.
아이고. 올라간데.
어,
왜?
재영아, 이렇게 신경 쓰지 말고 네가 하던 거 해, 그냥.
야!
어.
에!
출동해, 출동.
내가 방아주. 아,
어디, 어디?
여기 있어, 여기.
저기 사고 났어?
어, 여기 떨어져갔다.
떨어질 것 같아?
아, 사고가 났다.
예요.
지금.